자, 일단은 요거 들어왔어요. 요거 이제 정리해야 되는지 고민인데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냐고만 물어보신 건데 바로 팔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게 전템 많아 보이지만 삼십짜리거든요. 하나당 삼십에 안 팔리는데 삼십 잡고 있어요. 알고 있습니다. 안 팔리는 거 알아요, 형들. 근데 이제 여기는 그래도 좀 비싸네. 뭐 삼십도 안 팔리긴 하는데 이런 것들 두 개짜리들만 봐도 일단은 파이실 하나 있고 린드뷰를 하나 있고 악세도 좋네요. 올칠악세네. 올칠악세에다가 삼사론 육사부 명중도 오백 넘고 시그마 좀 아쉽고 스킬 중요해. 스킬 스킬 하나 빠지고 음 프레이나 그레이, 그라비티 이런 건 없고요. 어, 컬렉은 육십구 퍼센트. 템값만 잡아, 잡아드릴게요. 삼, 육, 구, 십이, 십오에다가 십팔, 이십일, 이십일에다가 이백구십. 방사작은 이제, 이제 십만 원 더 잡게 하거든요. 십만 원 더, 더 잡는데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냐? 음, 이게 방사장이네. 삼백이네, 삼백. 앞장에. 앞장에 삼백이고 삼백오십 잡고 삼백팔십에다가 삼백팔십, 음, 오십칠 있고 어, 안 살 것 같아요. 그 가격이면 좀 더 내려야 된다 봅니다. 삼백팔십에 지금 몸 육백이십 잡으면 천이잖아요. 근데 육백이십에 안 살 거예요, 사람들이. 차라리 전템 패스하고 방금 올라가 있던 계정들 있잖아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템값 이런 거, 몸 가능 이런 거 오칠삼 몸만 사면 천삼백이잖아요. 차라리 아마 이런 걸 살 거예요 아마. 템컬 팔십에. 왜냐면은 어차피 템컬 렉 때문에 나중에 한계가 있는 계정이거든요. 신규도 하나 빠지고 이제는 두 개 빠지겠지만 저거는 이제 명코로 배운다 쳐도 어, 몸만 정리하면은 저거 하나 배울 수 있네. 그러면은 풀전스로 갈 수는 있네요. 내일 당장 이 바인딩 초크 나오면은. 아, 쉴드가 없네. 근데 같이 팔 거면은 템팔 삼백팔십이고 같이 팔 거면은 어, 아니면 한 몸 오백 정도 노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저였으면은 일단은 저 명코로 이거 바인딩 초크 배운 다음에 신규 스킬 있는 거 쉴드 하나 이만짜리 하나 사가지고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템플릿 칠십만 만들어서 팔 것 같아요. 어, 저였으면 명코로 배우고 이만짜리 쉴드 사고 그 다음에 템컬 칠십 강제로 만들어서 몸만 팔 것 같네요. 어, 어, 뭐 오백에 삼백팔십 해가지고 팔백팔십 그 정도 내려보고 안 되면은 이제 내려야 된다고 봐요. 천만 원은 솔직히 힘든, 힘들다 봅니다. 천만 원은. 이거 잠깐만요. 파축은 그래도 여덟 개나 해놨네. 파축 거의 완성이네. 음, 그 정도 봅니다, 형님. 한번 고민해보세요, 형님. 당장 팔 거 아니고 나였, 나였으면 일단 당장 내일 바인딩 배우고요. 어, 바인딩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쉴드 저였으면 살 것 같아. 솔직하게. 풀전스로 홍보한 거, 아, 홍 풀전스 안 되는구나. 근데 내일 내일 하나 나오지? 그건 어쩔 수 없고 한번 생각해보세요, 먼저. 음, 정답은 아니에요. 더 비싸게 팔릴 수도 있고 천에 팔릴 수도 있는데 좀 힘들지 않을까, 천?